주차장, 오 개 주차장이나 필로티 주차장에 설치되는 캐비넷, 캐비넷형 호스릴 소화설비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현재 법령에 의하면 캐비넷형 소화설비는 피난 필로티 구조의 주차장에는 설치할 수 없게끔 법은 개정이 되어 있는데, 기존에 설치되어 있는 캐비넷형 호스릴 소화설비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소화설비로 분류는 되어 있지만 실질적으로는 자동으로 작동하는 게 아니라 여기에 설명하는 방법처럼 소화기를 수동으로 작동을 시켜야 됩니다. 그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시면 이렇게 소화 이산화탄소 저장 용기가 있고, 한 사람은 이 호스를 화점 근처에 가져가고, 가져간 상태에서 이 다른 한 사람은 요 안전핀, 안전핀을 분리, 밑으로 빼서 분리한 상태에서 이거를 누름판을 누르면 소화가스가 터져서 이 배관을 통해서 나가게 되어 있습니다. 따라서 이거는 완전 자동이 아니라 수동으로 설치하는 소화 설비가 되겠습니다.